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라며 찬송가 사백십이 장입니다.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때와 무더위에 힘겨운 때 가운데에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주 앞에 예배케 하시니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면서 저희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평안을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어려운 일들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전염병과 질병과 또 해결받지 못하는 여러 가지의 병의 문제 앞에서 평화하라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인생 가운데 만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에 평안하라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게 하여 주옵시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참된 평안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오매 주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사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에 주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리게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신약성경 제성경은 삼백삼십삼 면에 해당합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삼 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암송하면 참 좋으실 텐데요. 함께 완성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평강을 호흡하라 라는 제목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올바른 호흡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 올바른 호흡법을 통하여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또 도움을 받게 되고 운동 효과를 높이게 되어지고요. 또 폐를 건강하게 하고 또 몸의 가장 안쪽에 있는 그 뼈와 관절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작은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 근육들까지 산소를 공급하게 되고 그래서 기초 대사량을 높여서 이 올바른 호흡법, 정말 배워가면 배우고 또 실천하면 할수록 건강에 굉장히 유익한 도움을 주는 것이 올바른 호흡법입니다. 숨만 잘 쉬어도 건강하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의 육체 가운데에도 호흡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영의 호흡은 얼마나 중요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건강을 위해서 올바른 호흡법을 가지고서 호흡을 하고 숨을 쉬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삶을 위해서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어떤 생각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성령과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로 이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을 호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호흡한다는 것. 사실 이 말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평강을 호흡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 가운데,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 삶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묵상하시는, 묵상하는 가운데 발견한 그 하나님께 자기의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단어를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 한 가지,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것 한 가지, 그리고 그 받아들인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 한 가지. 묵상한다, 받아들인다, 맡긴다. 이 세 단어를 잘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단순히 읽어나가서 정보를 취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좀 더 그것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정말로 현실적인 도움이 되어지게 되어지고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묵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유익이 있고, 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가운데에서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을 얻게 되어지고 그 말씀 가운데 자기를 맡김으로 말미암아 그 맡기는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 악기를 배우는 사람이 원포인트 레슨이라 그러죠. 중요한 것들을 레슨 받아서 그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색소폰을 배웠던 어떤 한 분의 이야기가 그 기록을 해서 여러분 카톡에다가 남겨드렸는데 그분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색소폰을 배우고자 할 때에 그 선생님께서 그 소리를 내는 법들을 먼저 가르쳐 숨을 불어넣어서 악기로 하여금 소리가 나는 법을 먼저 배우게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소리 낼 때는 굉장히 그 소리가 부드럽고 곱고 안정적이고 음색이 굉장히 좋은데 자기 자신이 소리를 내려고 하면은 거칠고 불안하고 소리가 좀 이상해지는 것. 그래서 그 선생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겠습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숨을 입이나 가슴으로 들여 마시면 꼭 그렇게 소리가 납니다. 뱃속 깊숙이 들여 마시고 천천히 부드럽게 내쉬어 보십시오. 그래서 그 선생님의 권유에 따라서 그렇게 숨을 쉬고서 호흡을 하다 보니까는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서는 나아지기 시작했고, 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얼마나 설교를 많이 들었는가, 혹은 어떤 책들을 많이 읽었는가, 또 성경을 몇 번 통독했는가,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정작 그렇게 하나님의 것을 자기가 많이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이라는 악기에 어떤 소리가 나는가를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굉장히 그 인생이라는 악기 속에서 믿음의 음정이 불안할 때가 있고 또 거칠게 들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관절과 골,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도 하고 우리의 영혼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받아들여서 반응하여서 나타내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 하나님 말씀이 내 영혼 깊숙이까지, 내 마음 깊숙이까지, 내 생각 깊숙이 들어올 수 있도록 받아들이는 것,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자기를 맡김으로 말미암아서 그 말씀들이 내 삶 가운데 활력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숨 쉬는 것을 통하여서 자기의 폐라든지 자기의 골, 관절이라든지 자기 육체의 깊은 곳까지 신선한 산소를 공급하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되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가운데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를 주장하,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분명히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강이라는 것, 부활하신 연후에 주시는 놀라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그 놀라운 평안들과 위로들과 참된 기쁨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깊은 곳을, 깊, 깊은 곳에 임하게 하고 그곳으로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부탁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히 우리의 영의 생명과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생명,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호흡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사람들 호흡하지 않으면은 그 생명이 정말로 잘못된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우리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바꿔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자기를 맡겨야 합니다. 오늘 같이 읽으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이십삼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이 말씀이 정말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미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이 말씀에게 자신을 맡기는 사람들에게 그 평강의 하나님이 임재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자기의 삶 가운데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렵고 힘겹고 지금 코로나십구의 상황이라든지 또 이 무더운 날씨라든지 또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에 이 말씀을 자기의 삶에 받아들여 보십시오. 묵상해 보십시오. 아, 거기 평강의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이 다른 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정말로 영으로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받아들이고, 그래, 내가 정말 내게 있는 모든 문제들을 이 평강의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 임재하신 이 하나님께 맡겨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맡겨보십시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서 우리의 영혼에 새로운 활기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또 자기 자신과 또 함께 예배하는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고 이 말씀을 갖다가 정말 서로가 함께 받아들이기 위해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말씀해 오시는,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과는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친히 우리를 온전하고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반드시 주의 손으로 보존하십니다. 그러하니 또 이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 하루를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십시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영혼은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가운데 활력을 얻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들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그 하나님 말씀에 자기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평강을 날마다 호흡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영적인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 영적인 호흡법, 하나님의 평강을 들이마시는 것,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받아들이고 또 이 말씀 가운데 자기를 맡기는 삶이 우리 가운데에 항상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라옵고, 또 나라와 또 이 땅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결되어지고 종식되어지고 이 약한 병의 기세가 다 꺾여져서 하나님 앞에 일상을 회복하고 더 아름다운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시간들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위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 특별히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수험생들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믿지 않는 영혼들의 구원 받는 것을 위해서 또한 한 걸음 더 나가서 병들과 약한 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고 강건케 하기를 위해서 또 여러 연약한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또 선교지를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